안녕하세요, 백사입니다. 저하고 타로 공부 같이 하시죠. 이미지 리딩입니다. 오늘은 제가 거울 method reading을 좀 설명을 드릴까 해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이 질문, 두 사람이 연인으로 발전할 수 있을까요? 제가 올해 2월 27일 날 우리 국제 이미지 타로협회 네이버 카페에 올렸던 질문입니다. 제가 두 사람을 보고 한번 질문을 올려가지고 많은 선생님께 리딩을 단 것을 지금 제가 오늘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남녀는 한 10년 동안 오빠 동생으로 그렇게 지내는 사이입니다. 제가 구체적으로 깊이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없고 요 정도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두 분을 보고 이 질문을 올렸던 것입니다. 여기 다시 오시면 거울 method reading이라는 게 있습니다. 저는 키워드를 리딩하지 않습니다. 오직 이미지, 즉 카드의 그림만을 보고 이 질문에 맞게끔 리딩을 하는 것입니다. 이 거울 method reading이라는 것은 거울에 비춰지면 똑같은 모습, 비슷한 모습이죠. 그래서 가운데 이 컵 에이스 카드를 중심으로 좌우가 남자가 있죠. 그래서 마치 거울에 비춰진 남자의 모습을 똑같다고 보고 거울 method reading이라고 이렇게 명칭합니다. 그러면 리딩은 어떻게 하냐? 순서는 일반 리딩은 1, 2, 3 이런 식으로 리딩을 하죠. 근데 거울 method는 가운데가 1번이고 왼쪽이 2번이고 오른쪽이 3번입니다. 이렇게 리딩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컵 에이스 이 카드를 보고 먼저 리딩을 해야 되겠죠. 보면 구름에서 손이 나오는데 손에 컵이 있고 비둘기가 십자코인을 물고 들어오죠. 그리고 물이 넘칩니다. 여기 밑에도 연꽃이고 물이 풍부하죠. 이거는 물이란 것은 감정적인 그런 에너지죠. 10년 동안 정도 많이 쌓였겠죠. 그리고 어느 정도 호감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다음에 2번 카드로 리딩하는 거죠. 소년이 있는데 지금 칼을 들고 있습니다. 좀 방어적인 그런 모습이죠. 그리고 이 컵, 컵을 들고 있는 손이 이 소년 쪽으로 이렇게 우리 연인으로 발전할까? 그렇게 내밀었는데 이 소년은 칼을 들고 고개를 반대쪽으로 향하고 있죠. 외면을 하고 있습니다. 컵을. 연인이 되려면 서로 마주봐야 되는 거죠. 그래야지 이루어질 수 있는데 이것은 외면을 하고 있습니다. 외면을 하고 그 다음에 3번 카드죠. 컵이 8개, 컵 8번 카드죠. 남자가 떠나고 있습니다. 결론은 발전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오빠 동생으로 지내는 사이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리딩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거울 method 리딩입니다. 리딩은 가운데가 1번, 2번, 3번 이렇게 리딩하는 것입니다. 거울 method 방식이 아니고 그냥 이 순서대로 그냥 리딩해도 됩니다. 이게 틀렸다는 게 아니라 지금 거울 method 리딩을 갖다가 설명드리기 위해서 제가 리딩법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연인으로 발전할 수 있을까요? 제가 피드백을 올렸습니다. 피드백을 어떻게 올렸냐면 이 두 사람은 연인으로 발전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피드백을 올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